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바둑을 백 퍼센트 책임지는 백홍석 구단입니다. 오늘은 삼삼 대형 정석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 시간에서는 이곳 끊는 변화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지금 이곳 끊는 변화가 최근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을 끊었을 때는 지금처럼 두는 경우가 가장 많고요. 항상 이 모양은 축관계가 있거든요. 축관계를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여기 놓을 때 백이 축이 좋았을 때는 지금처럼 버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버티게 되면 이 축이 좋았을 때 흑이 굉장히 곤란하죠. 네, 이것은 뭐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흑은 이 축이 반드시 좋아야지만 둘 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곳을 뒀을 때 지금처럼 진행이 많이 됐습니다. 가장 먼저 나왔던 변화는 여기 호구 치는 건데요. 호구 치게 되면 백은 버리고 지금과 같은 변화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맨 처음에 이렇게 나왔을 때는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처리하고 이곳을 걸쳐가거나 이곳 삼삼 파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실전에 진행이 됐었는데요. 결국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는 백도 크게 불만이 없었어요. 비록 초반에 실리는 내줬지만 이 외세의 두터움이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둘 수 있다, 이런 평이 많았었는데요. 결국 이 변화가 인공지능의 연구로 인해서 조금씩 달라집니다. 이 장면에서 백이 좌변 쪽이 워낙 좋기 때문에 지금처럼 걸쳐갔는데요. 지금 이곳을 두지가 않고요. 여기서 가만히 이 자리를 둡니다. 이 자리를 뒀을 때 백은 정말 좋은 곳이에요. 이런 자리 굉장히 크게 키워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가 부담이 돼서 지금의 자리를 못 뒀었는데요. 이 장면에서 여기를 붙였을 때 이때 백이 응수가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느는 것은 백도 충분히 싸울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 장면에서 여기를 붙이게 되면 그냥 이렇게 늘어질 수가 없죠. 이 한 방은 너무 아픕니다. 일단 한 방을 당했고 계속 이렇게 맞더라도 이제는 압박의 강도가 훨씬 달라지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확실히 좋고요. 여기를 지키고 붙였을 때 이곳은 무조건 뚫어야 돼요. 이 자리를 뚫지 않으면 백이 무조건 나쁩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만히 다시 구자를 가서 역시 막는 것이 아프죠. 네, 이렇게 막는 것이 너무나 아픕니다. 백 모양도 안 좋아지고. 그래서 여기까지도 받아야 되는데요. 이랬을 때 덮어 씌울 수가 있어요.
도망갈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에서 살더라도 정말 안 좋은 모양으로 할 수밖에 없고 사실 사는 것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두터움을 쌓게 되면 이것은 흑이 확실히 좋은 진행이 만들어지겠고요. 결국 이의 자리가 워낙 강력해서 백은 여기서 받아주는 경우가 이제는 많습니다. 이렇게 받아주거나 이 자리, 이 자리 다양하게 있는데요. 가장 무난하게 받았을 때 이때는 다시 뺏깁니다. 다시 좌변을 뺏기고 지금과 같이 진행이 됐을 때 지금 흑의 자리와 이 일의 자리의 교환은 집으로 엄청난 이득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훗날 다시 한번 살렸을 때 아무래도 이제는 백도 완생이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결국 이런 진행은 흑이 충분히 괜찮다는 평가가 있었기 때문에 결국 이 변화에서 다시 한번 달라집니다. 호구 자리가 좀 불만이었기 때문에 있는 변화가 만들어지고요. 이 있는 변화가 지금까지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흑은 늘고 이제 여기까지 진행이 되는데 굉장히 많이 보셨죠? 한동안은 지금과 같은 변화가 거의 정석처럼 진행이 됐어요. 흑은 실리도 차지하고 중앙 쪽도 가져가고요. 반면에 백은 좌변 쪽을 가져가고 석점을 잡으면서 백도 두터움을 쌓는 이런 변화가 정말 많았습니다. 이 변화도 호각의 형태로 진행이 됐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백 번을 선호해서 백 번으로 사실 이렇게 많이 뒀습니다. 하지만 이 모양이 많은 연구 끝에 다시 한번 달라지는데요. 이 장면에서 이건 날일자를 두게 되면 이 석점을 살리는 방향을 갔을 때 이런 악수를 둬야 됩니다. 이런 악수를 둬서 이 축머리를 좋게 만들어야 돼요. 하지만 이것은 백도 전혀 불만이 없습니다. 일단 악수를 뒀기 때문에. 최근까지도 여기 날일자를 두는 수는 있지만 최근에 여기 두는 것보다 오히려 좌변 쪽을 먼저 차지하고 지금과 같이 진행을 했을 때 이 좌변 쪽을 완전히 뺏어버리는 작전이 있어요. 결국 이렇게 두는 것도 있고요. 최근에는 뭐 지금과 같이 진행되는 것도 있습니다. 어쨌든 좌변을 뺏는 작전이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어요. 결국 이런 진행이 됐을 때 일단 좌변의 집을 뺏기는 것이 굉장히 싫고요. 여기서 반대쪽 모양이 괜찮으면 그래도 백은 둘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장면에서도 이런 자리가 좀 기분이 나빠요. 손을 빼기가 어렵습니다. 이거 끊는 약점이 있어서 반대로 지금과 같이 됐을 때 이 전부 다 연결이 가능해지죠. 이렇게 연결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렇게 되면 백은 너무나 많이 당해요. 그래서 지금과 같은 곳으로 와도 백은 거의 받는 형태가 나오게 되고요. 그럼 다시 한번 실리를 차지했을 때 귀에 실리를 뺏겼고 또 좌변에도 뺏겼고 또 하변까지 어느 정도 뺏기기 때문에 집으로 너무 좀 부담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진행이라면 백이 바둑을 풀어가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는 지금과 같은 대형 정석도 잘 나오지가 않고요. 최근에는 흑번으로는 가끔 나오지만 백번으로는 거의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 정석은 프로들이 기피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서는 서로 타협하는 모양을 알아봤는데요. 세 번째 시간에서는 가장 어려운 변화인 것을 제가 가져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봐요.